왜 우영 코디 오셨습니다.
여러분들의 영원한 비타민 우영.
바로 또 나오네. 자, 이분은 하고 있어.
왜? 하나씩.
아니 근데 프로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더라고요.
예.
근데 그 안에서요?
아니 집 볼 때는 그냥 전 누나 쫄쫄쫄 따라다니면서 그냥 저는 꼭 그 위성 사진을 봐요.
네. 위성사진?
예, 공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근처에 뭐 산책로가 있는지 뭐 이런 것들 보고 견제하는 게 탁 멘트가 괜찮았잖아요.
박세권. 야, 진짜 이게 진짜 똑똑하다.
<laughs>
크게 뭐.
예. 서울에 이런 데가 있다고?
맞아요. 너무 놀랐어.
이런 데.
예.
아 부러워. 아, 유진 씨 너무 부러워요.
예. 무조건 여기다.
와. 와.
라도 좀 했었어야지. 너는 뭐 얘기도 안 하고 있구나.
누나. 여기는 한두 번은 아니에요. 두세 번이에요. 그럼요를 왜 유진 씨를 보면서 얘기해요?
예, 예.
괜찮을 것 같아요. 예.
4억 얼마야? 얼마야?
4억이지 이거. 네, 저는 이 집 할 것 같아요.
바른 청년.
야, 우영이가 아주 단점은 하나도 없.
정말 바른 20분 넘어가잖아. 아, 20분.
20분.
에이. 에이.
단점?
그래도 있겠죠. 깜짝. 아, 열받죠? 뭐야 저 집. 2억. 2억.
아, 그럼요.
진짜 내가 현실적으로 아 저는 이런 구가 별로 싫어요. 구.
상수동.
이게 넓은데?
너무 넓어. 굉장히 넓죠.
볼 수 있을 것 같아서.
수경.
수경.